안녕하세요, 콩가입니다. 놀라셨죠? 어, 저희 일행들이 음, 녹음을 해보는 건 어떠냐는 조언을 해주셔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작은 이륙장에서 이륙을 하고 있는데요. 북서풍이 조금 세서 어, 작은 이륙장에서 이륙했습니다. 근데 이륙하자마자 지금 오른쪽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에이, 나 진짜.
어, 시트의 악셀줄이 꼬였는지 묶였는지 오른쪽 다리가 펴지질 않고 엉덩이도 굉장히 불편한 상태입니다. 상승 기류는 계속되고 있는데 난감한 상황입니다. 이대로 비행을 할지 착륙장으로 갈지 순간 고민했습니다. 늦은 오후 시간에 저 때문에 올라온 영태님과 종훈님이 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만 내려갈 수는 없습니다. 일단 고도를 확보하고 같이 비행을 해보기로 합니다. 북서풍으로 불고 있기 때문에 이륙장 능선 앞쪽에서 열을 잡고 올려볼 생각입니다. 모든 곳이 상승되고 있기 때문에 비행은 쉬울 수 있습니다. 능선 앞쪽에서 비행하고 있는 종훈님과 영태님과 같이 서클링하기 위해 이동합니다. 제 쪽으로 오고 있는 기체가 종훈님 기체입니다. 오존 델타죠.
하네스가 또 잘못됐어. 하네스가 또 잘못됐어. 하네스가 세팅이 또 잘못됐어. 어.
제 앞으로 하얀색 영태님의 까미노가 있습니다. 자세는 불편하지만 경치는 좋습니다. 옆에 같이 편대 비행하는 기체도 있어서 더욱 좋죠. 자세히 보이지는 않지만 우측과 앞쪽에 초급기가 하강을 위해 준비 중이지만 잘 안 내려가고 있는 게 보입니다. 참, 그리고 이번에 정진님이 헤드셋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헬멧에 부착하는 헤드셋인데 성능도 좋고 작동도 쉬워서 아주 좋습니다. 제가 아직 쓰고 있는 장비에 대해서 리뷰를 못했는데 어, 이 헤드셋을 포함해서 한번 장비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헤드셋에 관심이 있으시면 저에게 쪽지로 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정진님께서 직접 금형을 파셔서 헤드셋 세트를 만들어서 어, 판매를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제가 잠깐 오존 델타를 착륙장에서 들어봤는데 날개는 무겁지만 굉장히 안정적인 비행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종우님도 오존 델타로 바꾸고 난 다음에 이륙도 안정적인 상태이고 비행도 굉장히 안정적인 상태라고 합니다. 스스로도 만족하고 있다니 다행이죠.
다음에 저도 기회가 된다면 오존 제노나 엔조쓰리도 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 느낌은 리뷰가 비슷한 좀 단단하고 묵직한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저는 자세는 어정쩡하지만 어, 종우님과 영태님과 같이 circling에 집중해 볼 생각입니다. 이번에는 영태님과 같이 circling을 시작합니다. 영태님은 진글라이더의 흰색 까미노와 지니레이스 포를 타고 계시죠. 하네스를 보시면 굉장히 탄탄해 보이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저 멀리 주흘산이 보입니다. 어, 지피에스가 없기 때문에 지금 주흘산이 보이는 정도로 보면 제 고도는 한 천사백이 조금 안 될 것 같네요. 지금 들리는 바리오 소리는 핸드폰 어플로 깔려있는 앱이고요. 어, 바리오 하나만 지금 부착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핸드폰은 주머니 안에 있기 때문에 고도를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일정 고도를 올라오니 이제는 저의 의지와 상관없이 계속 상승 중입니다. 그렇게 썩 기분 좋은 일은 아니죠. 지금 코어에 들어왔고 지금처럼 circling을 하면 뭐 천육백, 천칠백도 올라갈 것 같습니다. 나중에 트랙을 확인해 보니 아마 이쯤 어딘가에서 천오백구십을 찍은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고도를 올리는 것보다 내려갈 때 어떻게 내려갈지를 고민을 해야 되는 시점일 것 같습니다.
지금 같은 시점에서는 귀를 접는다 해도 기체는 상승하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어요? 제 경우에는 음, 상승을 하지 않고 하강음이 들리는 곳을 찾아서 이동한 후에 스파이럴로 급하강을 하는 방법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영태님과 종훈님이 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만 급하강해서 내려갈 수는 없기에 어, 그냥 하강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하면서 고도를 좀 낮춰볼 생각입니다. 아마 앞쪽 문경새재 방향으로 나가다 보면 북서풍 영향이 조금 덜 받고 하강하는 공간이 생길 것 같습니다. 드디어 하강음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악셀을 밟아봅니다. 어, 왼쪽은 들어가지만 오른쪽이 꼼짝 안 하더니 조금씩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아마 묶인 것보다는 꼬여있는 느낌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조금씩 더 밟았더니 오른쪽도 조금 내려갔습니다.
한 번씩 상승음도 들리지만 대체로 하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진을 하고 있습니다. 우측으로 영태님도 고도를 낮추기 위해 전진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다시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어, 하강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해야 됩니다. 이번에는 주흘산 골짜기 방향으로 이동을 해볼 생각입니다. 혹시 하강음이 들리지 않을까 합니다. 다행히 하강음이 시작됐습니다. 아마 조금 고도를 낮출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영상에는 보이지 않지만 현재 종훈씨가 가장 높은 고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내려오려면 한참 애먹겠죠?
다시 조금씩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 저 멀리 백화산 쪽으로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는데 어, 조금씩 서둘러서 내려갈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앞쪽으로 영태님과 종훈님이 보이는데 제 고도가 더 높아 보이네요. 상대적으로 제가 또 더 많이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고도도 많이 내려왔습니다. 어, 영태님과 종훈님도 고도가 어느 정도 내려왔기 때문에 어, 저는 spiral로 좀 더 고도를 낮춰볼 생각입니다. 시트가 지금 묶여서 오른쪽 엉덩이가 편안한 자세가 아니라서 wingover를 해보지만 회전으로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상승 구간이 어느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는 왼쪽으로 spiral을 해볼 생각입니다. 체중 이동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어, 어정쩡하게 돼 있어서 그마저도 빨리 풀려버렸습니다.
어, 날씨가 상당히 추워서 이미 몸은 차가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고프로 배터리도 너무 추워서 전원이 중간에 꺼져버립니다. 어, 용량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고 배터리가 얼어서 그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착륙 영상은 없습니다. 매번 촬영할 때마다 어, 영상이 끊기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과 착륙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마음처럼 잘 되지는 않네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태님과 종훈님 그리고 저는 거의 비슷한 고도를 맞춰서 안전하게 착륙을 했답니다. 오후 비행은 한 시간 정도의 비행이 되었고요. 나름 재밌었다고 봅니다. 다음 영상은 다음 날인 일요일 아침 hike and fly 영상이 될 거고, 그날 오후에는 퓨마로 올해 첫 엑스씨를 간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마이크 녹음을 편집해서 영상과 같이 믹스해서 해보는데 어떻게 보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반응을 보고 어, 앞으로 녹음을 할지 어, 이전처럼 댓글로 달지는 고민을 해볼 생각입니다. 어, 어설픈 영상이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콩가였습니다.